안녕하십니까, 뉴세종부동산입니다. 아, 요즘 참 날씨 덥습니다. 참 푹푹 찝니다. 자, 오늘은 저 영월 어, 산골짜기 산골 토지 하나 좀 소개시켜 드려 왔습니다. 영월 시내에서는 오늘 낮에 푹푹 찌던데 역시 여기 산골 오니까 예, 조금 시원하고 좀 그렇습니다. 여기가 해발 한 육백 미터, 한 오백에서 육백 미터 정도 사이 됐네요. 예, 영월의 깊은 산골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게 지금 음, 이 앞에 이게 음, 옥수수가 아니고 수수입니다. 예, 수수밭인데 어, 여기가 위치가 음, 영월군 북면 공길입니다. 예, 산방산 자락 깊숙한 데 들어왔고요. 마을 맨 안쪽에 좀 있는 그런 토지라 보시면 됩니다. 이 마을은 제가 보니까 한 스무 가구 정도 오손도손하게, 예, 정, 어, 정겹게 살아가는 그런 마을입니다. 자, 우리 땅은 예, 어, 평수가 구백구십일 평이고요. 예, 보전관리지역, 어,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여기 전부 다 요건데, 요 산 밑에까지, 예, 여기 지금 일부, 어, 만개꽃이 피인 거 있죠. 예, 요거 묵은 것까지 다 포함해서 예, 구백구십일 평인데 일부 요쪽엔 조금 하천부지를, 예, 써서 약 한 실사용 면적은 약 한 천 평이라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 평 조금 넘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변은 이렇게, 음, 마을들이 이제 저기 보면 어, 중간중간에, 예, 전원주택들이 들어와 있고요. 원주민하고, 어, 외지인 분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그렇게 사는 그런 산골 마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선 도로, 저쪽에 이 차선 도로인데 이 차선 도로에서 쭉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쭉 산 쪽으로 쭉 따라왔고요. 우리 땅 앞에는 이쪽에 이제 개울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 여기 보면 개울물이 물이 아주 맑던데 지금 가뭄, 어, 날이 무척이나 좀 가물거든요. 가문데도 지금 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나중에 뭐 이 땅 구입하시면 이쪽에 여기, 어, 개울가 여기 시원하던데 여기 가서 개울 가서 놀 수 있고요. 조금 제가 뭐 되면 개울도 잠깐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땅은 일단은 저, 어, 장점은, 예, 마을 내에, 어, 마을하고 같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상수도 인입이 수월하고요. 전기는 바로, 바로 전봇대가 있으니까 바로, 예, 연결하면 되고, 어, 산골에 가면 제일 큰 문제가 제가 유튜브 찍으면서 제일 뭐 염려하는, 제일 이제, 어, 강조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음, 산골 토지들은 되게 경사도가 좀 많이 심합니다. 예, 대체적으로 경사도가 심하면, 예, 토목공사비도 많이 들고요. 토목공사 해놔도 좀 뭐 땅 모양이 좀 뭐 반듯하게 잘 안 나옵니다. 언덕으로 결국은 많이 빠지고 토목공사비 많이, 많이 뭐 많이 들어가도 좀 폼새가 안 나죠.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물이 제일 문제인데, 어, 물이 사실상 쉽지가 않습니다. 예, 뭐, 어, 막상 뭐 물을 지하수 개발하고 그래, 그래 봐도, 예, 물 그 식수 음용수로 부족한 그런 부분도 많고요. 또 막상 이래 보면, 예, 저 물이 안 나오는 데도 있고, 물이 나오더라도 산골 깊숙한 데 가면, 예, 큰 물 뚫으려면 큰 팔 톤차가 유압차가 들어와야 되거든요. 사실상 그 유압 프레스가 못 들어와 가지고 물 개발도 못하는 그런 땅이 많습니다. 그런 거에 비하면 요 땅은, 음, 일단은 거의 완전 평지고요. 어, 보시다시피 도로도 뭐 잘 붙어 있고, 예, 토목공사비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음, 어, 상수도, 어, 인입이, 어, 수월합니다. 그냥 마을 상수도, 어, 마을에 조금 발전기금 돈 백만 원 내시면 바로 연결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너무 깊, 깊은 산속에 가면 좀 겨울에 문제가 있죠. 여기는 들어오는 도로 편안하게 들어옵니다. 예, 뭐 경사진 도로. 그 다음에 이 땅에, 어, 또 다른 메리트는 여기 보시면, 예, 주위에 온통, 예, 소나무 군락지죠. 예, 전부 다, 예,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산, 산속에 푹 빠진 분지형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참 주변 산세가 참, 예, 부드럽고 참 좋습니다. 예, 곳곳에, 예, 소나무들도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예, 땅이 조금 크다 싶으면, 예, 조금 두세 명이서 어울려서 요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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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할해 가지고 뭐 약 한 세 집 정도 들어도 무난할 정도로 아주 편안합니다. 자, 땅값도, 예, 동네 시세에 비해 가지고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제가 잠깐 보니까 이 동네 땅값도, 예, 뭐 작은 땅들은 평당 십오만 원이고 보통 십만 원 이상 다 넘어가는데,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땅은 좀 시세보다 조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평당 팔만 원에 나왔고요. 약, 어, 구백구십일 평이면 팔천만 원도 안 되네요. 예, 팔천만 원짜리 치고는 땅이 굉장히 쓸모가 있습니다. 일단은 산 밑에 조용하게 자리 잡고요. 그 다음에 해도 지금, 지금 오후 다섯 시 반이거든요. 해도 하루 종일 들어오고, 그 다음에 뭐, 일단 무엇보다도 참 제가 이제, 어, 영월이나 정선에 이제 싼 땅들 촬영을 많이 해보면, 음, 한숨이 나올 때가 많습니다. 일단 한숨 나오는 거는 일단은 땅이 경사가 많이 지면, 예, 천 평 정도 하면 가요 면적이 칠십 퍼센트 잘 안 나옵니다. 언덕으로 빠지고 산으로 빠지고 길로 빠지고, 에, 도랑으로 빠지고 해서 약 천 평 중에 약 한 칠백 평 정도 쓸 수 있는 땅이 거의 보지를 못했는데, 예, 요거는 보면, 예, 전체 다, 다 쓸 수 있고요. 예, 그런 점이 아주 메리트가 있습니다. 예, 귀농해도 될 정도로 아주 땅이 편안하고, 그 다음에 토질도, 예, 저, 강원도 정선에는 거의 돌밭 수준이죠. 예, 여기는 거의 뭐 토질도 아주 좋고 그렇습니다. 예, 참, 예, 맨날 경사지 밭만 보다가 요런 산골에, 어, 요래 편안한 땅 보는 것도, 예, 참 드물게 봅니다. 예. 자, 음, 정리를 해보면요.
자, 여기 위치가 강원도 영월군, 예, 북면 공길입니다. 예, 어, 공길이는 영월, 영월군하고 평창군하고 사이에 있습니다. 예, 여기는 평창군이 더 가깝죠. 예, 평창 읍내까지는 약 한 십 분이면 가고 십오 분 정도 걸리네요. 영월까지는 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예, 그런 토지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산방산 자락의 이 마을은 외지인하고 그 다음에 원주민하고 거의 외지인이 칠십 퍼센트고 원주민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예, 비율로 이렇게 오손도손 살아가는 정겨운 마을입니다. 예, 평수는 약 구, 어, 구백구십일 평이고, 예, 천 평이 조금 안 되죠. 예, 이 땅은 이제 하천부지까지 조금 일부를 써서 약 천 평 이상 가용 면적이 나오고요. 음, 좋은 점은 몇 가지 말씀드리면, 예, 일단은 가격이 시세에 비해 저렴하고요. 첫 번째. 예, 두 번째는 이렇게 이제 기초시설을 그러죠. 예, 전기하고 물하고, 그 다음에 또, 어, 산속에 가시면 좀 어려운 점이 뭐냐면은, <laughs> 아무리 이제 산중 생활 하셔도 그래도 우리가 문화생활 하시려면 티비도 보고 해야 되잖아요. 예, 산속에 가시면 티비 안 나옵니다. 예, 인터넷 선이 없기 때문에, 유선 선이 없기 때문에, 예, 티비도 못 보고 하는 사람들 제가 수없이 많이 봅니다. 예, 그런 사람들 보통 오늘 막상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들어가셔 가지고 아이고 스카이라이프 설치해도 잘 안 나오고 그런 지역이 많이 있습니다. 예, 여기는 비록 산골 생활을 하지만은 여기 보면, 예, 인터넷 선 들어와 가지고, 예, 티비도 마음대로 볼 수 있고요. 아, 티비 마음대로 볼 수 있는 그게 이, 이 보통, 어, 예, 보통 일이 아닙니다. 아주 <laughs> 산속에 가서 그냥 핸드폰만 들여다보는 사람들 많이 봅니다. 티비가 안 나와가지고. 자, 두 번째 이제, 음, 음, 경사도가 완만하니까, 예, 토목공사 할 필요 없고요. 아, 그런 게 지금, 어, 이 지금 제가 보니까 토목공사하고 또 산속에 가시면 나 올라가면 이제 물을 뚫어야 되는데 물 뚫는 비용이 또 만만치 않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참 물 뚫어도 안 나오는 데도 있고, 뚫어봐봐야 석회성 물 나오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막상 그 산 쪽으로 올라가면 팔 톤차가 못 올라가 실제로 뚫지도 못하는 데도 있고, 그러다 보면 계곡물을 겨우 쓸어 쓰는, 끌어 쓰는데, 예, 계곡물이 또 겨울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얼지요. 예, 얼어가지고 물도 못 쓰고 씻지도 못하고 시커먼 있는 사람도 수없이 봅니다. 그런 사람들 제가 아무리 설명을 해도 그냥 산속에 들어가서 겨울에 후회하는 사람 많이 봅니다. 예, 그런 점 비하면 여기 어, 상수도, 예, 어, 지하수 개발할 필요 없이 바로 끌어 쓰셔도 되고, 토목공사 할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음, 그 다음 주변에 이렇게 적당하게, 예, 이게 거리를 두고, 예, 동네 주민들하고, 예, 어울려 살기 좋고, 너무 또 적적하지 않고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 가격이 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어, 저렴하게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산 밑에 딱 자리 잡아 있고, 그 다음에 주변에 이렇게 보면, 보시면 온통 주변에 이렇게 산이죠. 예, 음. 자, 산속에 산도 그렇게 어, 아담하게 아주 능선이 아주 부드러운, 예, 그런 산입니다. 대개 보면 악산이 많이 있는데 악산 밑에 하면 기가 세다 그러죠. 예, 그런 점에 비해 가지고 이 땅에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그 구백구십일 평에 예, 평당 팔만 원입니다. 예, 영월에서 평당 팔만 원짜리 치고 요렇게 경사 완만하고, 그 다음에 어, 산속에 있는 거 잘 보기 드뭅니다. 예, 도로 사정도 좋고요. 자, 한번 둘러보고, 예, 자체 한번 보여드리고, 예, 마치겠습니다. 요 앞에 있는 게 수수입니다. 수수. 옥수수, 옥수수로 착각하시는데 이게 수수입니다. 네. 자, 지금까지 정선뉴 세종부동산이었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